고린도 교회 방문 연기에 대하여 고후 일 장 십이에서 이십사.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설교 제목 진실성에 대한 변호. 일. 진실한 사도 바울. 바울은 교회들에게 말할 때 어떠한 약속도 육체의 지혜에 따라 가볍게 한 적이 없으며 진실함으로 하였습니다. 에클레시아는 서로 의존 관계에 있습니다. 목사와 교인도 서로 의존 관계에 있습니다. 서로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바울은 경솔하게 전도여행 계획을 변경하는 사람이라는 고린도 교인들의 비난에 대하여 자신의 양심으로 스스로 변호합니다. 바울은 당연히 고린도 교회와 의존 관계에 있었으므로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업적을 소망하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자랑하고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자랑하는 것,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들을 위한 바울의 진실과 수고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확인받게 될 것 빌 이백십육, 살전 이백십구이라고 합니다. 이. 성령의 보증. 구원을 말할 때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다는 말을 확신하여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성령을 받았다는 사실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보증의 인치심입니다. 이 보증의 인치심은 미래의 구원의 완성에 대한 보증의 백십삼, 사백삼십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오직 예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라고 하는 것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아멘.